Suppose 가정해라. The price of frozen yogurt야. 즉 얼린 요구르트의 가격이 떨어진다는 것을, falls 떨어진다는 것을 the law of demand, 즉 수요의 법칙은, 공급과 수요의 법칙이죠. Says that절 이하라고 적혀 있대요. That절 이하라고 여기서는 포인트 할까? Indicate 할까? 알려준대요. 이게 좀 더 낫겠지. 뭘 알려줄까요? You will buy, 네가 살 건데 뭐를? 야, frozen 요구르트 가격이 1,000원이었는데 500원이 됐어. 그럼 더 적게 살 거야? 더 많이 살 거야? 많이 사겠지. More. 더 많은 frozen 요구르트를, 그치? 살 것을 말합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 동시에 대신 연결사 동시에, 그러는 동안에 meanwhile 또 귀신같이 찾았네. In the meantime, 그러는 동안에, 그러는 사이에 you will probably buy, 넌 아마도 buy 살 건데 아이스크림을 더 많이 살 거야? 더 적게 살 거야? Frozen 요구르트와 아이스크림은 둘 다 모두 디저트 맞지? 이해가지? 그니까 요구르트 사니까 아이스크림 또 살 거야? 그럼 배탈 나. 장염 걸려. 그지? 더 적게 살 거야. This is because 어? 쌤! 여기는 왜 that's why가 안 되죠 하면 앞에가 뭐야? 더 적게 살 거야. 결과지, 그치? Because 이하는 뭐가 돼야 돼요? One in이 되는 거죠. This 앞문장 전체야. 즉 가격이 떨어진 frozen 요구르트는 더 많이 사되 아이스크림은 더 작게, 더 적게 사는 것은 아이스크림과 frozen 요구르트 자체가 both 둘 다 모두 cold 차갑고요. and 달달한 디저트들이다야, 이기 때문이다야, 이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뭔 말인지 알겠죠? Satisfying 그렇죠? 이게 뭐에 대한 특징입니까? Substitute 대체제의 특징입니다. 대체제의 특징은요, 대체하는 겁니다. 즉 비슷한 어떤 바램이나 비슷한 needs 욕구들을 충족시키면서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김밥의 대체제는 샌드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김밥과 샌드위치를 다 같이 전 먹어요, 쌤.
주먹밥 아니야?
<laughs> 봅시다. 그러니까 배고픔 hunger죠. Hunger. Hunger를 하는 거는 대체 대체제. When a fall in the price of one good 이해갈 때요. 그렇죠? 문장 하자. Fall은 여기서 명사야. 왜? A가 있으니까 하락이요. Drop이라고 보시면 되죠. Drop in the price. 하나의 제품이야. 한 제품의 가격의 하락이 reduce야. 감소할 때, 감소시킬 때야. 감소시킬 때. 뭐를? The demand 수요를 혹은 요구를 감소시킬 때. 아까 reduce 꼭 외워라. 문장은 바뀔 수 있다. 어차피.
또 다른 제품에 대한 수요나 요구를 감소시킬 때 두 개의 상품들은 그 둘의 one과 another의 상품들은 불려집니다. Substitutes, 대체제들로요. 너 이거 이 문장 자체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는 게 중요해. 내 말에 가지. 그냥 아, 여기가 substitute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앞에가 대체제고 뒤에가 보완제구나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 알겠지? 감소시키는 상황일 때야. 됐지? 그러니까 비슷한 어떤 바램 같은 것들을 충족시키고 만족시키는 경우가 대체제의 특징이야. 이거 지금 재밌어, 엄마. 자, they 그것들은요. 이때 they가 바로 대체제들이죠. Substitute들은요. 종종 pairs of goods야. 즉 여러 쌍의 제품들이야. 여러 쌍의 제품들인데 that절이야 가자. 사용되어지는 place of each other 각각의 어떤 한 분야나 한 장소에서, 됐지? 장소나 분야 부분에서요. 면에서 해도 돼요. Like 핫도그와 햄버거와 같이. 선생님, 저는 핫도그랑 햄버거랑 같이 먹는데요. 괜찮아. 난 근데 하나밖에 안 먹으니까. 자, 여기까지가 대체제의 정의, definition, 정의였어요, 친구들. 자, 이제 suppose 한번 가정해보자. Price of chocolate topping까지요. 초콜릿 토핑의 가격이 떨어진다라는 것을 한번 가정해보자. According to the law of demand의 법칙에 아가 나 according to의 동의어 진짜 한 8년 만에 처음 봤다. 진짜요, 쌤? 어. As per라고 있어요. As per 명사. 네, 이게 구어체거든? As per 명사가 명사에 따르면이라는 뜻인데 구어야, 구어. 그러니까 문어에서는 많이 안 나오고 그러니까 회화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as per he said, 그가 말했던 것에 따르면. 이해가지? As per he said 이런 식으로요. According to the law of demand의 법칙에 따르면 you will buy, 너는 살 건데 뭐를? 더 많은 초콜릿 토핑을 살 거야. 이것까지는 동일해, 아가. 토핑, 토핑, 초콜릿 토핑, 초코칩. 어, 이건 편의점 각인데? Yet 그러나 in this case 이런 경우에서, 그치? 이런 경우에서, 이번 경우에서 연결되지? 너는 아마도 살 겁니다. 더 많은 아이스크림을요. 역시요. 왜 더 많은 아이스크림 사지? Since 이하 아이스크림과 토핑 자체가요. 종종 used together죠. 함께 사용되어지기 때문에요. 이해하시겠죠? 같은 욕구를 충족시키는 게 아니라 함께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요. 컴퓨터와 키보드처럼요. 예를 들어요. 컴퓨터와 마우스처럼요. 컴퓨터를 샀다고 해서 마우스를 안 사는 건 아니죠, 친구들. 아니요, 선생님. 요즘 터치요. 근데 마우스 있는데? 마우스 편하던데?
요즘엔 키보드 안 사도 마우스만으로 그냥.
아니요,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선생님이 대체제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대체제와 보완제를 설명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약간의 극단적 예를 드는 것 뿐이야. 오해하지 마.
보면은.
오케이? When a fall in the price of one good, 그렇지? 한 상품의 가격에서의 감소가, 주어에서 잘했지. 한 제품의 가격에서의 감소가 raise야? 이걸 중요시해요. raise와 reduce. 만약 내가 너희 학교 선생님이라면 complement와 substitute 이게 대놓고 시험 문제 하는 것보다 raise와 reduce를 물어볼 것 같아. 아예 동사 자체를. 뭔 말인지 알겠지? 위치를 변화시킨 상태에서. 그러니까 증가시킨다면 뭘? 또 다른 제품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킨다면, 증가시킬 때 그 두 개의 제품들은 불리어집니다. Complement, 보완제라고요. 보완제들로요. 이해하시겠죠, 친구들? Right? 까지 보시면 되지? 35번 지문까지 마무리.